일 경기 사 쿼터 시작. 일 경기 사 쿼터. 슛 좋다. 리바 리바.
눌렀어. 못 봤어, 못 봤어.
형 안 나와. 형 옆으로 좀. 어이구.
삼 점.
삼 점.
아, 못 봤어, 제가. 가운데 있으니까 잘 안 보여. 블랙볼.
오!
삼 점.
와. 오. 까비.
저분 되면은 심판 좀 봐.
예.
가까이서 봐야 돼. 바꿨다. 블랙볼.
나이스! 야! 어이구. 심판 좀 봐줘, 심판. 아, 준비되면은. 이거.
네 명, 네 명. <clears throat> 오. 훈이, 훈이에 대한 믿음이야? <laughs> 아무도 없어. 어이구. 까비.
씨 힘든데? 이거 왔다 갔다 아니야? 이전까지 쫓아왔네?
오 초. 오!
이거 뭐야 이거?
야! 한번, 야! <laughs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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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휴. 일 점 차.
오! 어이구, 동점. 십칠 초. 반대쪽. 오 초. 이 초. 나와서 도와야 돼, 도와야 돼. 어이구, 높다. 역전.
사십 초. 육십칠 대 육십육, 일 점 차. 블랙 리드. 과연 오 초. 십 초. 삼 점 넣으면 아, 아, 실수. 육십구 대 육십육으로 블랙승 일 경기.